네, 요셉의 이야기를 많이들 알고 계실 것입니다. 요셉이 형들의 그 미움과 시기 때문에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갔습니다. 그 후로 애굽에서 보디발의 종으로 13년 동안 생활을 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또 누명을 쓰고 죄수로 2년이라는 시간을 감옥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요셉의 인생을 하나하나 살펴보면 참 파란만장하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이 요셉의 인생이 역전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 역전의 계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이 애굽의 바로 왕의 그 꿈을 해석해 준 사건입니다. 당시에 아무도 그 꿈을 해석하지 못했을 때 요셉이 유일하게 해석해 주었던 거죠. 그리고 이때 바로 왕이 그 요셉의 명철함과 그 지혜로움을 보고 요셉을 애굽의 총리로 임명하게 된 것입니다. 어제까지 노예요 또 죄수였던 요셉은 하루아침에 그 애굽 왕의 인장 반지를 손에 끼고 또 세마포 옷을 입고 목에는 금사슬을 걸고 또 버금수레를 타면서 애굽의 모든 백성에게 경배를 받는 정말 전혀 달라진 위상으로 등장을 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면서 그 신변에 두 가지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첫 번째는 계명입니다. 이름이 바뀐 것이죠. 오늘 45절 말씀에 보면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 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요셉을 총리로 임명한 이 바로 왕이 요셉의 이름을 사브낫 바네아라고 개명을 해 주었습니다. 마치 성경에 보면 다니엘이 그 벨드사살이라는 그 바벨론식 이름을 가졌던 것처럼 이 요셉도 사브낫 바네아라고 하는 이집트식 이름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이 사브낫 바네아라는 뜻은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는 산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계시, 하나님이 주시는 어떤 지혜의 말씀으로 그는 산다라는 의미입니다. 이것을 좀 더 풀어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계시의 말씀으로 애굽을 구원할 사람이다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즉 이 이름 속에는 요셉이 하나님의 지혜로 그 애굽 온 백성을 구원해낼 것이라고 하는 그 기대와 바램, 즉 바로왕의 기대와 어떤 바램이 이 이름 속에 깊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요셉의 이름을 이집트식으로 바꾸어 줌으로써 요셉에게 이제 애굽인의 그 정체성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름을 개명한 것과 함께 또 한 번 요셉의 신변에 찾아온 변화는, 두 번째 변화는 바로 결혼이었습니다. 오늘 45절 말씀에 보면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했습니다. 요셉이 온의 제사장이었던 보디베라의 딸과 결혼을 한 겁니다. 이 당시 온이라고 하는 것은 이 도시의 지명을 가리킵니다. 이 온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고대 이집트의 그 태양신을 숭배했던 중심 도시가 바로 온이었습니다. 뭐 비유하자면 이스라엘 민족에게는 예루살렘이 종교의 중심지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이집트 사람들에게는 이 온이 태양신을 숭배하는 종교의 중심지였던 겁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이 보디베라라는 사람은 태양신을 섬기는 최고의 제사장이었다라고 합니다. 이 당시 이 보디베라 제사장의 영향력을 보면 계급으로는 그 바로왕의 이렇게 최측근이고 또 바로왕 다음가는 권력을 가졌고요. 또 종교인으로서 최고 종교 지도자로서 많은 백성들에게 존경을 받는 인물이었던 겁니다. 그러면 주목할 점은 이 보디베라, 그 보디베라의 딸과 요셉이 결혼을 했는데 이 결혼을 주선하고 또 이 결혼을 성사시킨 인물이 누구냐 봤더니 바로 바로왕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바로왕이 굳이 그 요셉의 결혼까지 이렇게 신경을 쓰고 이렇게 세세하게 한 이유가 무엇인가라는 겁니다. 사실 요셉은 그 이집트 사람들이 볼 때에는 이방인입니다. 어디 이렇게 변방에서 온 이방인에 불과했죠. 그리고 또 전직 노예라는 그런 출신과 배경에 큰 약점이 있었습니다. 그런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라고 했을 때에 이 백성들의 여론이 썩 좋지는 않을 겁니다. 좀 부정적일 것이고 또 정치적으로도 입지가 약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바로왕은 바로 이런 점을 의식해서 요셉의 그런 약점을 상쇄시키고 또 요셉을 귀족 사회의 그 일원으로 이렇게 인정받게 하고 또 그 지위를 확고하게 다져주기 위해서 이 바로왕이 뒤에서 힘을 썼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바로가 그만큼 이 요셉을 아끼고 또 존귀하게 여겨주었다 하는 겁니다.
이렇게 요셉은 바로왕의 후광을 입고 그야말로 하루아침에 인생 역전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주목할 점은 이렇게 대단한 권력과 또 위상과 배경을 얻은 요셉이 가장 먼저 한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총리라는 막대한 권력을 가진 요셉이 그다음 무엇을 했는가라는 것을 살펴보기 전에 여러분 같으면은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나에게 엄청난 재산과 권력과 지위와 스펙이 있다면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예전에 제가 예전 교회에 이렇게 청년들하고 대화를 하던 중에 이런 뭐 로또 주식 이런 얘기를 하면서 뭐 로또 1등 되면 뭐 할 거냐 이렇게 농담식으로 대화를 주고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대부분의 청년들은 대부분의 차를 살 겁니다. 뭐 집을 살 겁니다. 땅을 살 겁니다. 아니면 세계 여행을 다닐 겁니다. 아니면 뭐 운전기사를 두고 내 마음대로 막 부려보고 싶습니다. 뭐 이런저런 자기의 엄청난 꿈과 바람들을 이야기했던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요셉이 권력을 얻은 후에 가장 먼저 한 것이 무엇인가를 보면 바로 애굽의 그 온 땅을 순찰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45절 말씀에 계속 보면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했습니다. 애굽의 온 땅을 순찰했다라는 것은 이 애굽 요셉이 그 총리로서의 임무와 역할을 수행했다 하는 겁니다. 특별히 요셉에게 주어진 그 임무가 무엇입니까? 7년의 풍년 뒤에 있을 7년의 흉년을 대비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요셉은 정말 책임감을 가지고 부지런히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요셉의 스토리를 보면 우리가 이 요셉의 스토리에서 주로 강조되어 온 것이 바로 총리가 된 요셉이라는 겁니다. 어린 나이에 이 애굽의 종으로 팔려간 요셉이 수많은 고생과 또 고난을 겪은 이후에 총리가 되어서 갑자기 하루아침에 역전하여서 꿈을 이루었다라고 하는 이 성공 스토리에 많은 사람들이 주목을 합니다. 만약 이 요셉의 목적, 그 요셉의 비전, 요셉의 최종 목적지가 총리가 되는 것이었다면 지금 요셉은 다 이룬 셈이죠. 이 꿈을 이룬 요셉에게 모든 사람들이 아, 잘했다, 훌륭하다 하면서 이렇게 박수 쳐주고 끝내면 되는 겁니다. 하지만 요셉이 총리가 되어진 이 사건에서 우리가 정말로 주목해야 할 점은 성공은 끝이 아니라 사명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많은 사람들이 이 성공과 출세에 이렇게 목적을 두고 살아갑니다. 온통 이 요셉처럼 총리가 되는 것에 관심을 가지고 이 총리가 되는 것에 목적을 두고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한 고등학교에서 이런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만약 10억을 준다면 너는 죄를 짓고 감옥에도 갈 수 있냐라는 질문입니다. 거기에 응답한 학생 10명 중에 4명이 어떻게 대답했냐면 할 수 있다. 나한테 10억을 줄 수만 있다면, 내가 가질 수만 있다면 무슨 짓이든 하겠다라고 그렇게 대답을 했다라는 겁니다. 즉 내가 이렇게 돈 많이 벌고 잘 먹고 잘 살고 또 출세하고 성공하고 소위 요셉처럼 총리가 될 수만 있다면 기꺼이 법도 무시하고 또 양심도 버리고 자존심도 버리고 신앙도 버릴 수 있다 하는 것이 요즘에 어떤 사람들이 가진 생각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잘 먹고 소위 잘 살고 또 출세하고 성공하고 부자 되기 위해서 정말 우리는 악착같이 애를 쓰고 또 이렇게 열심히 수고하고 노력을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내는 사람들이 참 많죠. 근데 주목할 점은 그렇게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해서 성공을 이룬 이후에 정작 어떠한 현상들이 이 사회 속에서 발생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그것을 좀 제가 봤더니 첫 번째는 허무함, 공허함이었다라는 것이죠. 사람이 성공하고 출세하고 어떤 부와 명예를 얻는 일은 참 좋은 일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좋은 대학을 가야 하고요, 좋은 직장을 구해야 하고 또 출세하고 성공해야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단지 그 산의 정상에 오르고 또 꼭대기를 정복하는 것만을 인생의 최종 목표로 삼으면 그 목표를 달성한 후에 오는 허무함을 마주할 수 있다 하는 것이죠. 왜 허무해지겠습니까? 그런 성공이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정상에서의 경험은 찰나에 불과하죠. 여러분, 불꽃놀이도 보면 막 폭죽이 이렇게 팡팡 터지면서 막 불꽃이 화려하고 너무나 웅장하게 펼쳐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순간이 몇 초 가던가요? 뭐 서울이나 포항의 세계 불꽃 축제 한번 가보셨죠? 그 불꽃이 몇 초 가던가요? 불과 10초도 되지 않아 사라지는 것을 봅니다. 불꽃이 이렇게 막 터지고 할 때는 너무나 화려하고 좋았는데 그 불꽃이 사라진 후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너무나 컴컴한 어둠과 고요함과 적막 속에 불꽃의 흔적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주목을 하고 또 그토록 열심히 쫓는 그 성공과 부와 명예의 실체가 이와 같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것을 너무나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는, 간증해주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솔로몬이죠. 솔로몬은 인생의 정점을 찍은 사람입니다. 사람들이 추구하고 있는 부와 명예와 지혜와 권력을 다 얻고 누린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런 솔로몬이 그 인생의 경험을 통해서 깨달은 결론이 무엇입니까? 헛되다라는 것이죠. 이 헛되다라는 말은 헤벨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공허하다, 텅 비었다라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입김이나 안개 같은 것들이 막 꽉 끼어 있다가 순식간에 이렇게 싹 잠깐 있다 사라지는 것처럼 인생의 성공과 부와 명예, 뭐 쾌락, 권력 이런 것들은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이죠. 세상에서 얻는 만족감이나 성취감의 그 유효 기간이 너무 짧은 겁니다. 예를 들어 정치인들이 대통령이 되고 싶어서 그렇게 애를 많이 쓰고 공을 많이 들입니다. 그렇게 치열하게 경쟁을 하지요. 그런데 그런 국가의 최고의 권력도 사실 5년이 지나면 끝이 납니다. 세상에는 그 어떤 것도 영원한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요즘 사회적으로 이 중독이 참 이슈입니다. 게임 중독, 알코올 중독, 마약 중독, 스마트폰 중독, 도박 중독, 성 중독, 쇼핑 중독 등등 다양한 중독 현상들이 나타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왜 이렇게 중독에 빠지는 것이겠습니까? 그것이 주는 어떤 쾌감과 재미와 자극과 만족감이 지속적이지 않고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재미와 그 쾌감과 또 그 자극에 자꾸 배고픔을 느끼고 허기를 느껴서 반복적으로 술을 마시고 마약을 하고 도박을 하고 또 뭐 성에 빠지고 게임 같은 것에 자꾸 빠져드는 것입니다. 또 그것도 안 되면 자꾸 더 새로운 것을 찾고 더 흥미로운 것을 막 찾아다니곤 합니다. 고린도후서 4장 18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것이라 했습니다. 보이는 것은 잠깐이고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은 세상에서 얻어지는 것들은 모두 일시적이고 잠깐이라는 것이죠. 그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반복적인 목마름과 갈증을 느끼면서 공허함 속에 살아가곤 합니다.
철학자 파스칼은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어떤 공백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공간이, 사람의 마음속에는 어떤 공간이 하나 있는데 이것은 어떤 세속적인 곳으로는 절대 채울 수가 없고 오직 하나님으로만 채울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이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이라는 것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찾고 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영원한 생명을 사모하는 마음입니다. 사람들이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어떤 세상에서 얻어지는 육적인 만족을 얻으면 그것이 나의 어떤 영적인 만족으로까지 이어진다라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내 배가 부르다고 해서 내 심령도 함께 배불러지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여러분, 세상살이 속에서 때때로 찾아오는 인생의 목마름과 인생의 갈증과 어떤 공허함을, 그것을 충족시켜주고 또 만족시켜주고 그런 모든 공허와 공백을 결론 지어주는 것은 영원한 샘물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이 성공의, 인생의 그 성공 이후에 찾아오는 두 번째 현상은 무엇이겠습니까? 타락이라는 것이죠. 첫 번째가 공허함이라면 두 번째는 타락입니다. 우리 주변에는 사람들이 그렇게 원하던 성공과 출세를 맛본 이후에 그것을 악용해서 교만하고 나태하고 갑질하고 또 방탕하면서 타락하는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한 예로 요한계시록 말씀에 3장 말씀에 보면요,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주님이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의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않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했습니다. 주님께서 그들을 역겨워하신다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3장 계시록 3장 17절에 보니까 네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했습니다. 즉 이 라오디게아 교회 성도들은 내가 돈이 많고 내가 부자고 나에게 뭐 부족함이 없이 너무나 뭐 부요하다라고 하면서 현재 삶에 대해서 한없는 만족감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오히려 그것이 이 성도들의 그 영혼을 좀먹는 것입니다. 그들이 믿음의 결핍을 느끼고 있음에도, 결핍을 가지고 있음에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영적인 나태함 속에서 극심한 어떤 영적 가난을 초래하고 있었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 점을 지적하고 진노하신 겁니다.
여러분, 인생의 비극이 있다면 자기에게 주어진 어떤 물질과 힘을 자기 손에 꽉 움켜쥐고서는 오롯이 자기 욕심과 자기 욕망과 또 자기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서 소비하고 쏟아내려고 한다는 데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꾸만 이 세상살이는 악해져 가는 것이죠. 삭막하고 이기적이고 방탕하고 죄악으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누가복음의 탕자 이야기에도 보면요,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내 몫의 유산을 좀 달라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렇게 고집을 피우고 결국에는 한 몫 단단히 챙겨서 세상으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의 삶이 어떻습니까? 허랑방탕하게 낭비하고 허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나라의 흉년까지 들어서 탕자의 삶이 한없이 궁핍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돼지 치는 일을 하게 되어지는데 더 비참한 건 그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제대로 얻어먹지를 못하는 지경이라는 것입니다. 이 둘째 아들은 단지 그 아버지의 유산을 물려받는 것, 내가 한몫 단단히 챙기는 것, 나에게 어떤 큰 재산을 가지는 것이 목적이다 보니까 그 이후의 삶은 육체의 소욕이 이끄는 대로 흥청망청 살다가 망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도 이런 탕자 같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내일이면 이제 수능을 치지 않습니까? 특히 우리 수험생들이 자기가 원하는 좋은 대학에 가려고 정말 열심히 노는 것을 포기하고 밤잠을 줄여가면서 공부하고 했습니다. 그렇게 수능을 잘 치고 또 좋은 대학에 들어가지요. 그런데 문제는 그 이후에, 그 대학에 들어간 이후에 친구들과 어울려 다니면서 그동안 경험하지 못했던 술 문화, 밤 문화, 또 동거 문화에 빠지면서 그 생활이 엉망이 되기도 합니다. 애초에 이 좋은 대학에 들어가는 그것이 목적이다 보니까 그 목적을 성취하고 난 후에는 그 삶이 떠버리게 되는 것이죠. 방탕하게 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릴 때부터 오로지 그 성공주의에만 매몰되어 자라다 보니까 아이들이 인성교육이나 사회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해서 타인을 배려하고 존중하고 소통하고 협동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무지한 면들이 많이 나타나곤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이 성공 이후의 삶이 이렇게 허무감이나 또는 이런 방탕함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성공은 끝이 아니라 사명의 시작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고 그것을 우리 자녀들에게 교육해야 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3장 7절 말씀에 보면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했습니다. 바울의 고백인데요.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크신 능력과 너무나 특별한 은총을 내가 받았는데 그것을 계기로 해서 내가 복음을 전하는 일꾼이 되었다라고 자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신 그 큰 능력과 그런 특별한 은혜들이 단지 나의 자랑과 나의 만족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고 소비되는 것이 아니고 복음을 위한 사명으로 이어졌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신 은혜와 또 특별한 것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물질과 건강과 또 지혜와 지식과 재능의 이런 좋은 것들과 풍성함과 이러한 풍족한 것들을 단지 나를 위한, 나를 꾸며주는 장식품으로만 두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위해서 또 내 이웃을 위해서, 또 우리가 우리 교회의 어떤 모토 아닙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세상의 소망이 되기 위해서 마치 그 여인이 예수님을 위해서 향유를 깨뜨렸듯이 나도 자꾸만 내가 가진 것들을 깨뜨리고 흘려보내고 소비하는 그러한 사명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게 주어진 능력과 은혜가 사명으로 이어질 때 비로소 그 진가가 세상에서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은 무엇이겠습니까? 저는 생명을 살리는 것이라고 표현합니다. 요셉은 7년의 풍년 뒤에 있을 7년의 흉년을 대비하면서 생명을 살리고 또 생명을 돌보는 일에 힘을 썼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그 힘과 물질과 지위와 건강과 출세는 생명을 살리기 위한 그런 수단과 기틀이 될 때 진정한 가치와 진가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연예인 중에 션이라는 가수를 다 아실 것입니다. 이 션은 소위 기부천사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이 션이 처음 기부를 시작하게 되어진 그 계기를 들었는데 그 아내와 결혼을 했는데 그 아내가 참 예쁘지 않습니까? 그 아내와 결혼을 한 것이 너무 기쁘고 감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기쁨과 감사와 행복을 무엇으로 표현할까 하면서 시작한 것이 기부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어떤 행복한 일이 생기고 감사할 거리가 생기면 항상 그렇게 기부를 통해서 이웃과 함께 나누고 베풀게 되었다라고 합니다. 이 션과 관련된 기사를 하나 찾아보니까요, 2023년도 12월에 약 239억의 규모로 루게릭 요양병원을 착공했다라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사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이건데 이게 이제 작년 25년도 3월 달에 이렇게 이제 준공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병원의 정식 명칭이 승일 희망 요양병원입니다. 루게릭 환자들을 위한 요양병원입니다. 이 내막을 보니까요, 2011년도에 루게릭 병을 앓았던 농구선수 출신 박승일 씨와 이 션이 비영리 재단인 승일 희망재단을 설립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모금 활동을 계속했는데요. 203억을 모았고 239억의 규모로 이 지금 보시는 루게릭 요양병원을 설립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노란 거 세워진 게 보이시죠? 저거는 병원의 로비 한켠에 있는 기부벽입니다. 기부벽. 여기에는 이 션을 비롯해서 우리가 잘 아는 박보검이나 또 이영표 같은 연예인과 유명 운동선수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수많은 각계각층의 많은 기부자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라고 합니다. 네, 사진 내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생명을 사랑하고 섬기는 이런 선한 영향력 중에 한 부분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 힘은 어디에 쓰느냐가 참 중요하죠. 여러분, 오늘도 내게 주어진 그 힘의 진가가 생명을 사랑하고 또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에 드러날 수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 이 목적은 수단을 가리지 않는다라고 했습니다. 이 사명이 목적이 되어지면 내가 돈이 있고 없고, 뭐 힘이 있고 없고, 나이가 젊고 늙었던 그런 조건과 상황을 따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이 사명을 감당하는 목적을 이룸에 있어서는 어떤 조건도 걸림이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모세는 80세의 나이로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부름을 받습니다. 사명을 감당했죠. 그리고 사도 바울도 그 몸에 가시 같은 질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것을 은혜로 여기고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찬송가의 가사에도 보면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고 또 주와 함께 살아가는 이 목적을 이루는 데 있어서는 어떤 상황과 환경과 조건이 전혀 문제되지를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가 정말 이 어두운 세상을 환히 밝혀주는 이 생명의 빛이 되어서 이 땅에 나를 보내신 그 하나님의 뜻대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하고 기도하기 전에 잠깐 잠깐 기도하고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또 귀한 사명을 주셔서 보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신 곳에서 우리가 신실하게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보내신 그곳에서 또 성실히 사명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